시간을 어떤 일로 채울까 선택하는 방식도 나이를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변한다. 젊을 때 우리는 새로운 것에 끌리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힌다. 10대와 20대는 자기 자신과 세상에 대해 최대한 많이 배워서 무한히 많은 가능성 중에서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어떻게 시간을 보내길 원하는지 이해해 나가는 시간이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낙하산 타기? 무술? 재즈? 50대와 60대에 접어들면 우리는 대부분 마음이 가는 새로운 것을 배우려 하기보다는 이미 익숙하고 좋아하는 것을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쪽에 더 큰 우선순위를 둔다. 주어진 시간에 끝이 없을 것처럼 느껴질 때는 정보를 수집하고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지식의 폭을 넓히는 등의 준비가 최우선 목표가 된다. 반면 시간의 한계가 인식되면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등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동안 실천에 옮길 수 있고 정서적 의미를 부여해줄 수 있는 일이 최우선 목표가 된다. 25살짜리 젊은이에게 남은 인생이 5년밖에 없다고 말해주면 그 사람은 마치 75 먹은 노인처럼 새로운 경험에는 별로 흥미를 느끼지 못하고 대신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이미 익숙한 즐거운 일에 시간을 투자하는 경향을 보인다. 여기에는 위험평가에 기반한 논리가 존재한다. 예를 들어 식사할 기회가 몇 번으로 제한되어 있다면 입맛에 맞지 않을지도 모를 위험을 무릅쓰면서까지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새로운 음식을 주문할까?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을 시켜도 되는데 말이다. 노화를 늦추는 한 가지 방법은 정신적 활력을 유지하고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과제를 수행하는 것이다. 달리 혈액이 공급되지 않았던 뇌 부위도 이렇게 하면 혈액을 공급받는다. 이것은 혈류가 뇌 구석구석으로 흐르게 만드는 요령이다. 알츠하이머병에 걸린 사람은 뇌에 아밀로이드가 침착된다. 아밀로이드는 섬유성 미세섬유를 형성해 뇌에 잘못된 상호작용을 일으키는 단백질이다. 살아가는 동안 인지활동이 활발했던 사람들은 뇌에 침착되는 아밀로이드 양이 적다. 이는 정신적 활동이 알츠하이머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음을 암시한다. 70대에서 80대에 들어서 활발하게 머리를 쓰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가 아니다. 중요한 것은 평생 학습을 하고 머리를 쓰는 패턴이 있었느냐 하는 점이다. 캘리포니아 대학 버클리 캠퍼스의 신경과학자 윌리엄 제거스트는 이렇게 말했다. 치매와 관련해서 우리는 사람이 75세가 되어서 무엇을 하느냐에만 관심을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그보다는 40세나 50세 때 무엇을 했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증거가 많다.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의 신경과학자 아서 토가는 이렇게 덧붙였다. 사회활동을 유지하는 것은 정말로 중요하다. 사회활동에는 뇌의 아주 여러 부분이 관여하기 때문이다. 사회활동을 원활히 하려면 사람들의 얼굴 표정을 해석해야 하고 새로운 개념도 이해해야 한다. 여기에 덧붙여 사회활동을 하려면 실시간으로 반응하고 새로운 정보를 소화해야 한다는 압박도 있다. 인지활동과 마찬가지로 평생 사회활동을 활발히 하는 것도 알츠하이머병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정리하는 뇌 중에서 시간에 대한 인식 부분을 공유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